응.
천천히 천천히.
빨리 뒤로 줘. 아이고.
어허.
바로 줘야 돼.
그렇지. 아하.
그렇지. 오. 나 모르겠는데. 어. 아닌가. 골킥. 골킥. 골킥.
맞아? 아닌 것 같은데.
아니, 영준이가 뒤돌아서 저건 별로 내 거다라는 표시가 없었어.
야, 이거 조금 길다.
어, 나이스. 야, 아깝다.
아. 아, 바로 슛! 바로 슛! 아, 바로 슛!
어, 이제 <laughs> 저기도 한 거야? 이러다 공 진짜 빼긴도 못 돌아가.
던지게. 어휴. 음, 슛,
야, 왜 이렇게
야, 이씨, 사람도 없는데, 씨.
슛, 슛,
야, 골키퍼가 되게 씨, 멋진 패스 하려고 그래. 씨.
그렇지.
슛.
어?
아.
태연이가 저한 실수 잘해.
되게 아, 메시를 왜 골키퍼 시켜? <laughs> 메시라서.
만들어서 해봐요 이번에. 그러면 좀, 좀 올라가서 하죠. 올라가서. 때려야 될 테니까 자신 있게 슈팅 짜니까 짜리고. 좋아요 지금. 올라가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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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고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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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그렇지, 좋다.
오케이.
좋아, 좋아, 좋아.
위에 있어. 오케이. 받을 준비. 빨리. 그렇지. 빨리.
아, 좋아.
이제 뛰어들어가고.
아이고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어, 빨라졌어, 빨라졌어, 빨라졌어.
좋다.
용승이가 다 하고 있다.
야, 열 시 오 분, 몇 시 끊어?
예? 아직 시간 삼 분 남았네, 삼 분.
자, 좀, 좀 올라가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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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 올라가서. 좋아. 받아주세요. 받아주세요. 위에. 오케이. 옆에. 좋아. 자, 포즈 있고 오른쪽 윙.
더 내려가서 받아야 돼요. 아이고, 오케이.
좋아. 그렇지.
아이고.
나이스 나이스. 오케이.
아, 좋다.
아.
형, 저한테 내려오지 마세요.
좋다. 아이고.
죄송해요. 너무 아, 아프더라고요.
써도 되는데.
아유. 자자자. 저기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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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진로 방해, 진로 방해. 반대, 반대, 반대. 어.
수입하를 계속 괴롭혀주세요. 그치? 내려오지 마세요.
오, 정말 춥다.
아니 뭐 그거 손떨림 방지 잘 된다고 너무 흔드는 거 아니야 몸을? <laughs>
나 이게, 이게 안, 안 흔들 수가 없더라고, 이상하게. 몸 자체가 그런가?
아우야. 아, 오케이 오케이. 이렇게 괴롭혀주시면은 수비가 편하니까 공격에서. 괴롭혀만 주면 돼요. 안 뺏어도 돼.
아니 받아 받으려는 포지션이 아니야. 수비도 벌려서 내려가서 받아줘야 되는데 다 올라와서 롱볼 차라고 하는 거 아니야 지금 골키퍼.
좋아 좋아. 이제 받으러 가줘야지.
어허, 어, 요씨, 요씨, 어휴.
어우.
야, 왼쪽. 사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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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드. 아, 잠깐만. 걸렸어. 걸렸어, 걸렸어.
잘 끝났다.
이십오 분 거의 다 돼가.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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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러시아! 으아, 으아.